여기가 있으면 아래로 길이 있어야 되거든. 60번 도로를 위로는 못 넘어가니까. 이리 가면 차로 5분이면 가는 길인데 길이 뚫려 있을지 막혀 있을지.
과연, 어?
어? 뚫려 있다. 그지 않아?
예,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래로. 그지 않아?
여기 위에가 도로고, 오, 있네요.
아, 나오네, 나오네.
어, 야, <clears throat> 역시,
아, 방향이
전에 길이 없었거든. 이 위에 길이 우리가 이제 왔던 그 족장길 위에 길이고 60번 도로고 요 아래로. 여기를 찾기가 쉽진 않거든 원래는.
야,
그럼 이거 사람들 이거 길 몰라 이거.
아,
여기로 가면 아이가 5분 거리밖에 안 돼.
원래 돌아가면 얼마나 걸려요?
돌아가면 30분 넘게 걸리지. 타이베 쪽으로 가든지 저 위쪽으로 실로 가던 길 중간에 또 하나 있거든. 그쪽으로 나와야 되니까.
실로 전화를
아니면 이제 여리고 쪽으로 가야 되면 한 2시간 걸리고.
와, 애슐리 먹고 싶네.
여기 이제 우리가 가는 데가 아이인데, 아이는 한 세 군데로 추정해. 그 중에 한 군데야. Et-Tell이라고 이제 부르는데 한번 가보자.
이제 들어야 되나?
위로 올라간다고?
오, 안 올라가야 돼.
우와, 이거
지금 우리가 아이성을 점령하러 가는 거야.
진짜 올라가면 되겠다.
여리고를 점령하고 아이성으로 올라가다가 어떻게 돼? 지잖아. 처음에 패하지. 왜 패했게?
길이,
여기 아니지, 구글아. 가보는 거지? 없으면 뭐
오, 파이어, 제발, 제발. 너무
없을 것 같은데.
저길 답을 더 지나가야겠네.
어?
한 바퀴 나가야지 길이 나오지.
여기 아직 길이 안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 집을 밖으로 지나가면 나올 것 같아.
어,
여긴 개인 집 아니야?
있긴 올리브 나무 밭이잖아.
신기하다.
길을 창조하시는.
길이 있을 것 같아. 뭐 여기 우회전 하라는데.
여기서요?
밑에 길이 있네.
어,
도로 나왔다. 길이 있네. 저기야, 저기 위, 오른쪽 위에 보여? 오른쪽에 저기 성?
어,
아,
저거요?
어.
집 사이에 있는, 어,
집 사이 오른쪽에 있는 거. 여기야, 여기. 저 왼쪽에.
어,
여기도 차를 대고 좀 걸어가야 돼. 여기 위에가 지금 아이야, 이쪽 오른쪽에.
어,
오른쪽에 아이야.
이게 다 성벽인가 봐요.
여기가 올라가기가 좀 쉬울 것 같은데? 낮고?
차로요?
아니, 걸어서. 주지라.
난 안 하지, 내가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
어,
보통 여기로 올라가고 나 하는데, 이리 올라가자, 이리.
나 여기 왔는지 안 왔는지 기억이 안 난다.
차를 여기다 대고.
방향이 도저히 기억이 안 나.
근데 아이성 가사가 왜 그거를
이 개들의 영역으로만 안 들어가면 돼. 어이, 저기도 있다. 하영이 빨리 와.
와, 무서워요.
지금 풀려있네?
어.
우리 보고 죽는 건가?
그렇지.
와, 온다, 온다.
괜찮아, 괜찮아. 가만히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지마, 오지마. 우리 저기 가는 거야.
아, 씨.
하영이 천천히 가, 천천히. 그리고 도망가면 더 쫓아오니까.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동물들이 도망가면 꼭 해야 되나, 유미처럼.
어휴, 어휴. 지금 우리가 무너진 아이성을 올라가고 있는 거야. 개들아 조용해.
무너진 아이성을 보는 건지 개를 피해서 도망다니는 건지.
하영이는 도망가는 거고. 하영아, 개가 쫓아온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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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쫓아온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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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아, 뒤도 못 돌아보겠어요.
자기 영역을 침범하는 거 아니면 괜찮아. 여기 가시나무 있으니까 조심하고. 다 왔어. 이제 우리가 여기가 이제 게이트 쪽이야. 이쪽으로 와, 형아. 이쪽이 낮으니까. 다 왔어. 여기 이제 이쪽으로 올라와.
아, 에베레스트 어떻게 내려가지?
여기도 있네, 개가. 저기도 있고, 개가 많아. 저기가 예루살렘이지? 저기 보여?
어, 세 개 다.
아,
예루살렘 보여?
왜 저기.
우리 건너가자. 여기 삥 돌지 말고. 여기 가시 조심하고. 돌로 밟아야 돼.
여기가 지금 게이트야, 게이트. 여기가 들어오는데 이쪽이 문처럼 보이지? 게이트고, 저쪽에 이제 우리가 올라가는 게 저쪽에 전망대가 좋으니까 저쪽으로 건너가야 돼. 어디로 건너갈까? 뭐 가는 곳이 길이지 뭐. 이쪽으로 가자. 아유, 나 이 샌들 신고 와가지고 발 조심해라. 자, 지금 우리가 왔던 길이 저기 60번 도로가 저기 보이지? 이렇게. 그 저쪽이 벧엘 쪽이야. 저쪽이 우리가 왔던 벧엘 쪽. 그리고 지금 이게 이제 서쪽이고, 그래서 서쪽으로 보면은 저쪽이 광야, 유대광야 보이지? 그 뒤에가 사해야.
아, 네.
보여? 사해 보여?
네.
어. 그 여리고를 치고 이 아이성을 치러 올라온다고. 그거 성경 말씀 저희 가서 한번 보자. 여기 하영이 내려올 수 있겠나?
아따가.
찔렸어?
네. 괜찮아요.
조심해, 조심. 여기 돌로 조심히 내려와라. 조심히 내려와. 손으로 잡으면서. 여기가 게이트야 지금, 그지? 이쪽이 북쪽으로 이렇게 게이트가 나 있지? 북쪽. 여기가 아마 북쪽 게이트, 북쪽 문인 것 같아. 여기 엉겅퀴가 많으니까 조심하고. 돌을 밟아야 돼, 하영아, 돌. 여기까지만 오면 돼. 천천히 내려와, 천천히.
뜨거라.